목차 내용과 페이지 사이에 별표 채움으로 일직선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맨 앞에 번호가 있고요. 그 다음 목차 내용이 있고 페이지 번호가 있습니다. 그러면 목차 내용과 페이지 사이에 별표 선을 채워 보겠습니다. 범위 지정합니다. 목차 내용 범위 지정하고요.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들어갑니다. 맨 밑에 사용자 지정, 그 다음 형식에 입력할 게 있습니다. 골뱅이 입력합니다. 그 다음 별표, 즉 곱하기죠. 별표 입력하고 그 다음 기역 입력합니다. 기역 한 상태에서 한자 키를 눌러서 8번에 두 번째 점 클릭합니다. 설정됐습니다. 확인. 목차 내용과 페이지 사이에 별표 채움으로 선이 만들어졌고요. 이왕이면 보기 들어가서 눈금선을 지워주면 더 깔끔하게 목차가 보입니다. 엑셀에서 목차를 만들 때 목차 내용과 페이지 사이에 별표로 일자선을 만들어 봤습니다. 기존에 만든 목차 도형에 클릭을 하게 되면 메뉴에 서식이 나타납니다. 서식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왼쪽에 도형이 있습니다. 도형에서 하고자 하는 도형을 클릭해서 만듭니다. 정사각형, 둥근 사각형을 만들었습니다. 도형 스타일에서 원하는 스타일로 지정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마음에 드는 곳으로 지정하면 되겠죠. 클릭했습니다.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클릭해서 글을 입력합니다. 지정한 다음 홈으로 가서 원하는 글꼴과 원하는 크기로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 가운데 정렬, 가운데 맞춤 해줍니다. 그럼 도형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 글씨도 들어갔고요. 도형에서 다시 서식 들어가서 다시 도형에서 직사각형을 하나 만듭니다.
이번에는 도형 스타일에서 하지 않고 도형 채우기, 윤곽선 이 기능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도형 채우기에서 원하는 색을 지정합니다. 물론 도형 스타일에서 해도 되지만 채우기 윤곽선, 윤곽선은 없음으로 하겠습니다. 입체감이 나게 하려고 하니까요. 그 다음 도형 효과에서 여러가지 기능이 있는데 그 중에서 입체 효과에서 가장 기본적인 기능으로 둥글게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그 안에다가 더블 클릭을 해서 글씨를 입력합니다. 지정한 다음 마찬가지로 홈으로 가서 글꼴과 글씨 크기를 지정합니다. 지정하고 가운데 맞춤, 가운데 정렬 해줍니다. 도형 모양과 도형에 들어갈 내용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정한 다음 앞에 있는 번호 도형과 겹치게 둡니다. 그럼 나중에 만들었기 때문에 직사각형이 위에 있는데요. 설정한 상태에서 다시 서식 클릭해서 뒤로 보내기 합니다. 뒤로 보내기 하면 직사각형이 앞에 있는 번호 도형 뒤로 갔습니다. 번호 도형을 클릭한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직사각형도 클릭한 다음 그룹화 시키면 두 개의 도형이 하나로 합쳐지게 됩니다. 잡아당겨 보죠. 두 개가 같이 이동합니다. 그런 다음 설정 상태에서 컨트롤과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밑으로 잡아당기면 복사가 됩니다. 그럼 두 번째 하나 대신에 둘이라고 하는 내용을 입력합니다. 그럼 첫 번째 내용과 첫 번째 도형과 똑같은 조건으로 내용이 입력이 됩니다. 두 번째 목차를 입력합니다. 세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글씨만, 내용만 입력하면 됩니다. 내용이 다 입력이 되면 세 개의 목차를 위치를 조정해 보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세 개를 모두 설정했습니다. 그런 다음 다시 서식에 가서 세 개 왼쪽 맞춤 해줍니다. 왼쪽을 기준으로 일직선이 되게끔. 그 다음에 서로의 목차 세로 간격을 동일하게 맞춰줍니다. 간격을 동일하게 해주는 것이죠. 세 개의 목차가 나란히 정렬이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세 개의 목차를 그룹화 시켜줍니다. 하나로 합치는 것이죠. 하나로 합쳤습니다. 한번 잡아당겨 보죠. 하나로 합쳤습니다. 그런 다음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메뉴에서 보기에서 눈금선 체크를 지워주면 눈금선이 안 보이게 되기 때문에 깔끔하게 세부 목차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파워포인트에서 할 수 있는 기능을 엑셀에서도 일부 가능합니다. 그리고 왼쪽이 너무 치우쳤다면 왼쪽에 있는 열을 삭제해주면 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